안녕하세요, 미니러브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제품은 스포티한 무드가 두드러지는 데일리 스트리트 웨어 레이지비의 핫한 신상 제품인데요. 바로 남자 바람막이 운동복 추천 캠프 하프집 아노락 자켓이랍니다. 소매와 밑단이 탄력있는 밴드로 마감되어 내추럴한 스타일과 핏을 잡아주는데요. 넥라인 중심에서 이어지는 반지퍼로 착용이 더욱 가볍고 멋진 스타일 연출이 가능하네요. 양쪽에서 이어지는 캥거루 포켓으로 이지한 무드가 느껴지며 실용성을 더해주는데요. 과하지 않은 오버핏의 드롭 숄더 디자인으로 편안한 움직임을 가능하게 하고 스포티한 무드뿐 아니라 데일리 룩으로 멋스럽게 입을 수 있는 패션 아이템이랍니다. 남녀 공용 누구나 입을 수 있는 디자인으로 이쁘게 입기 좋은 커플 운동복으로 딱이네요. 편안하면서도 스포티한 무드가 돋보이지 않나요? 과하지 않은 오버핏의 드롭 숄더 디자인으로 편안한 움직임이 가능하답니다. 평상시에도 입기 좋은 이쁜 스타일로 데일리 코드하기 좋겠죠? 덤블 워싱 원단에 수분을 공급하고 열을 가해 내구성을 올려주고 원단의 수축 방지 및 부드러운 촉감을 선사하네요. 소재 퀄리티가 좋아 세탁 시에도 수축 및 늘어짐 등을 최소화하여 오랫동안 입을 수 있는 아노락 자켓이랍니다. 살포시 비가 와도 장시간 야외 노출 시 옷이 축축하게 젖어있는 경우 많잖아요? 신산 남성 데일리 룩 추천 스포츠 자켓은 물방울이 원단에 바로 흡수되지 않고 표면에 맺혀 떨어지도록 가공되어 오염을 줄이고 잔비에 젖지 않고 가볍게 러닝 가능한 발수 공간된 운동복이네요. 또한 땀과 수분을 원활하게 흡수하고 빠르게 건조하여 쾌적한 흡한 속건 기능이 있어 러닝이나 자전거 타기 등 활동적인 야외 활동에 적합하더라고요. 안정적으로 감싸주는 큼직한 입체 후드는 편안하면서도 스포티한 무드가 돋보이는데요. 움직임도 편하고 스타일이 이뻐 평상복으로 잘 입고 다니는데요. 실용적인 소재로 구김이 없고 신축성이 더해져 가볍고 편안한 착용이 가능하네요. 텐터 가공 180도에서 200도의 고온 건조로 원단의 뒤틀림과 변형을 방지해 매일매일 입어도 항상 새 옷 같은데요. 야외는 덥고 실내는 추운 여름, 에어컨 노출에 감기 걸리지 않게 아노락 자켓을 휴대하고 다니다가 추울 때마다 꺼내 입고 있답니다.